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전회장입니다. 어, 여러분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? <laughs> 뭐 점심, 음? 오늘은 뭐 점심을 뭐 갈비 드신 분 있는지 모르겠네. 갈비도 둑 먹고 하여튼 든든한 어, 음식을 어, 드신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마침 그래 뭐 점심시간 먹을 만한 게 그렇게 많이 없어요. 보면은 어, 본인은 뭐 이렇게 순두부가 더 좋아하는데, 순두부, 음? 순두부나 아니면 그 비빔밥, 뭐 돌솥 이런 거, 돌솥 비빔밥 이런 거 좋아해요. 이런 거, 김치찌개, 된장찌개, 어? 청국장. 너무 좀 그런가? 아재 음식인가? <laughs> 하여튼 어, 약간 좀 어, 토바, 토박이스러운, 그냥 토속적인 그런 음식을 좋아합니다. 토속적인 음식, 약간 시골 음식을 좋아하는 편이에요. 음, 그러다 보니까 어, 자꾸 먹다 보면 또 이런 음식이 또 끌려요. 질리지는 않더라고. 질리는 음식은 싫어. 막 기름기 많고 한 것들은 별로 좋지도 않고, 뭐 고기류도 막상 먹어보면은 잘 먹어봐야 뭐 일 점 오 인분, 이 인분 먹으면 배부르더라고. 배불러서 먹고 싶지도 않고, 뭐 삼겹살도 그냥 한 일, 이 분, 일, 이 인분이면 딱 좋은 것 같아요. 응? 예전에는 참 많이 먹었는데 그렇지도 않은 것 같고, 라면도 옛날에 참 좋아했는데 라면, 라면도 안 먹은 지가 꽤 된 것 같습니다. 먹을 일이 없네. 라면을 먹을 일이 없어. 하여튼 점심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활기찬 오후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. 지금 코스피 그 주간 예상 밴드가 상당히 조금, 어, 안 좋아. 재미없어. 응? 이천오백오십에서 이천육백칠십 선을 보고 있어요. 이천오백오십에서 그 이천육백칠십 선을 보고 있더라. 응? 그리고 한미 경제지표 호조는 뭐 전망이 있다던데, 전망을 봤을 때, 전망이 있다는 게 아니에요. 전망을 볼 때 증시에는 약간 좀 긍정적인데, 어, 인플레가 좀 약간 압력이 좀 있겠죠. 코로나 재확산, 이게 상당히 좀 우려감이 있어요. 워낙 요즘 또 풀어제치니까 마스크 안 끼고 돌아다니는 사람 많잖아요. 어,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코로나가 약간 좀 또 스물스물 또 퍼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 겨울 되면 또 재밌는 현상이 또 일어나는 게 아닌가. 한편으로는 상당히 좀 그래요. 걱정되기도 하고. 너무 풀어놔 버리면은 또 결국 우리나라 사람들 이게 통제가 안 돼. 응? 전 세계인들도 마찬가지겠죠. 뭐 우리나라뿐이 아니라. 그래서 항상 그래도 좀 힘들어도 마스크는 끼고 다녀야겠더라고요. 그러니까. 하여튼 이번 주에 그 오월 삼십일에서 유월 삼일, 오월 삼십일에서 유월 삼일에 국내 증시는 그 호재하고 악재의 그 혼재 속에서 계속 보수적인 그런 움직임을 보일 것 같다. 그럴 것 같습니다. 호재와 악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요동치지 않겠는가, 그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.
그 미국의 그 공급관리협회가 있어. 아이에스엠 그 제조업하고 고용 보고서뿐 아니라 한국의 오월, 한국의 오월에 보면 수출입 동향이 있습니다. 수출입 동향. 이 수출입 동향 등이 이제 호조를 보일 것으로 보인다. 호조를 보일 것으로, 어, 예상되는 한, 예상되고 있고요. 또 한편으로는 그 물가 상승 압력이 좀 있어요. 음, 인플레이션 압력이 있고, 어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, 음, 코로나 확산 이런 것들이 약간 부담이 되지 않겠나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 아직까지도 그렇게 코로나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지금. 어, 지난주 코스피 지수 전주보다 보니까 사십삼 점 칠육 포인트 정도 올라가지고 이천육백팔십삼 점 공오 포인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. 아, 지난 오 거래일 동안 보니까 개인과 외국인이 각각, 음, 오천구백육십사억 정도, 그리고, 어, 그 이천칠십육억 정도를 팔아치웠어요. 어, 모처럼 개인들이 좀 팔았어. 계속 개인들이 사기만 했지만은, 어, 아이러니하게 개인들이 좀 팔았더라. 음, 오천구백육십사억을요. 외국인들도 한 이천칠십육억 팔았고, 기관만 샀잖아요. 기관만 거의 한 팔천억 가까이 이제 순매수를 한 거죠. 어, 코스닥 지수도 전주 대비해서 소폭 내렸죠. 소폭 내렸고, 음, 지수는 이십칠일 전주보다 한 이 점 오사 포인트 상승해서, 어, 팔백칠십삼 점 구칠로, 어, 장을 마감을 했고, 어, 개인과 기관이 보니까 개인들이 한 팔백이십칠억 정도, 그리고 기관이 육백칠십일억 정도를 이제 순매수했어요. 순매수한 반면에 외국인들, 외국인들이 구백구십오억 정도를, 어, 순매도를 했습니다. 어, 외국인들은 순매도를 했다. 순매수를 안 해주니까 코스닥도 영 힘이 없어. 자꾸 빠지는 거예요. 응? 참 답답하죠. 어, 그래서 이번 주에 그 증시는 그 호악재가 이제 뚜렷해요. 뚜렷해. 호재 악재. 어, 뚜렷한 만큼 개별 종목 장세를 나타내지 않겠나, 어, 그렇게 보고 있고, 어, 지수가 경기 외적으로 개별 산업에서요 긍정적인 모멘텀을 기대할 필요가 있다는 게 현재 증권가 판단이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엔에이치투자증권의 그 코스피 지수 <clears throat> 밴드도 보니까 이천오백오십에서 이천육백칠십을 보는 것 같아요. 음, 엔에이치투자증권도 그렇게 보고 있고, 어, 주식시장은 현재 그 경제 지표의 긍정적인 그 측면보다는 그 이면에 내포된, 어, 인플레이션 그리고 경기 둔화 우려 이런 쪽에 더 큰 우려를 좀 쏟아내지 않겠나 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경기 외적인 영향을 그 받는 종목은, 어, 비껴가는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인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번 주 국내 증시의 그 상승 요인은 미국 고용과 그 한국의 수출 등 그런 각종 그 경제 지표의 호조야, 호조. 호조로 보고 있는데, 그 다음 달 초에 미국에서 아이에스엠 제조업하고 뭐 베이지북 그런 고용 보고서 등이 이제 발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. 그리고 한국에서는 오월 그 수출입 동향이 나올 것 같답니다. 오월 수출입 동향. 어, 증권가의 의견을 종합하면은 이 지표들은 모두 양호한 흐름이 예상된다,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. 양호한 흐름. 어, 수출 지표도 잘 나와야겠죠. 응? 제조업 지수도 잘 나와야 하고, 이런 게 또 엉, 엉터리가 아니라 엉망으로 나오면은 아, 또 주가 또 한번 또 찬바람 불죠 또. 다만 그 오는 유월 십일에 이제 발표될 오월 소비자 물가 지표 나옵니다. 이 소비자 물가 지표가 발표되기 전까지는 어, <clears throat> 증시의 변동성이 지속될 가능성이 커 보인대요. 유월 십일. 아, 유월 십일이 또 기대가 됩니다. 유월 십일. 그래서 주식시장의 그 투자자별, 투자자들로서는 이제 인플레이션 완화를 확인하는 것만한 호재가 없다. 응? 인플레이션. 야, 인플레이션이 요즘은 진짜 동네 그 막, <laughs> 어? 동네 아이템도 아니고 참. 아주 인플레이션 때문에 난리면 난리. 지금 유행어 됐어요. 음, 인플레이션. 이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완전 주가가 바뀝니다. 주가가 바뀌어. 그렇죠? 일단 그 코로나 그 재확산 우려가 제기되는 점은 증시의 변수예요. 아, 이달 이십오일 봤을 때 기준으로 그 미국의 일주일 평균 일일 확진자 수가 또 십일만 사백사십육 명, 또 십일만 명 이상이 나왔어요. 집계돼가지고 어, 전주 대비했을 때 벌써 십 퍼센트 늘었습니다. 또 코로나 확산되는 거야. 응? 또 급격한 증가세는 아니라고 하지만은 그 전파력이 강한 또 새 변이가 또 우세종이 되면서 어, 신규, 신규 확진자 수가 또 증가하고 있다. 그런 점은 유의해야 한다는 겁니다. 새로운 변이, 자꾸 변이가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관심업종으로 보니까 자동차, 아이티, 뭐 하드웨어, 그 게임, 통신 등을 꼽, 꼽던데, 차량용 반도체 그 부족 현상 완화에 따른 그 출하량 증가가 어, 기대되는 어, 자동차나 전자 분야, 이쪽 신장 모멘텀이 기대되는 게임 분야를 좀 관심 있게 봐라. 증권사에서는 그렇게 추천을 하고 있네요. 보니까 어, 증권사 추천하는 것들은 제가 볼 때는 한 단계 좀 늦은 것 같아. 한 발 늦은 것 같고. 하여튼 요즘은 그렇습니다. 통신 쪽도 예전에 많이 봤는데 통신도 주가가 많이 좀 올라서 좀 들어가기가 애매할 거예요. 어, 게임은 좀 워낙 널뛰기가 심해가지고 어, 잘못했다가 물리기 딱 좋고, 하여튼 만만한 게 없습니다. 그냥 꾸준하게 삼성전자나 모으는 게 아주 속 편할 수도 있어요. 하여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종목도 잘 살펴보시고, 아직까지는 어, 이천칠백 선은 어렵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어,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하고 오후에 좀 충분히 쉬도록 하세요.